여호수아 십 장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가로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라 하매 이러므로 아모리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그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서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언하여 가로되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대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길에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시우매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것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고하되 이스라엘 목전에서 가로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이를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혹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가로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가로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로 자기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도륙하여 거의 진멸시켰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편안히 막게다 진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느니라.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때에 여호수아가 가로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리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군장들에게 이르기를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가까이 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군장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희가 더불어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어 달고 석양까지 나무에 달린 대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하매 그 시체를 나무에서 내리어 그들의 숨었던 굴에 들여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였느니라.
라기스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에글론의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취하고 그것과 그 왕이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일반이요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온 땅 곧 산지와 남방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무릇 호흡이 있는 자는 진멸하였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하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계속해서 효와행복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효와행복 여기 제목 약속은 지키려고 하는 것이다. 여기는 요절 말씀 여호수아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하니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요약본 읽겠습니다. 본장에는 많은 기사와 이적 그리고 승리가 기록되어 있다. 해와 달이 멈추고 우박이 쏟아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질풍노도와 같이 달려들어서 원수들을 무찌르는 장면은 우리에게 통쾌함과 자신감을 안겨준다. 그러나 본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스라엘과 기브온 거민 사이에 맺어진 화친 조약을 결과를 보아야 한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에 충실하여 기브온 거민을 보호하기 위해 전쟁에 나아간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가나안 족속끼리의 전쟁을 옆에서 관망하면서 때를 기다렸다가 양쪽 모두를 죽일 수 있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밤새도록 올라가서 기브온 거민을 도왔다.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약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가파른 고갯길을 달려가서 아모리 다섯 왕의 연합 군대를 상대하였다. 하나님 역시 맺은 언약에 충실하셔서 이 전쟁을 위하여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던 일을 행하셨다. 여호수아에게 승리를 약속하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태양이 중천에 머무르고 달이 움직이기까지를 그치도록 하였다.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져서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게 하셨다. 그 결과 아모리 다섯 왕의 연합 군대는 처참한 패배를 맛보아야 했다. 성도는 자신이 약속한 것은 그것이 사람에 대한 것이든 하나님께 대한 것이든 무조건 지켜야 한다. 또한 비록 그것이 우리에게 손해가 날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약속에 충실한 자인가. 네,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어, 그들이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면서 그 이후에 이제 아이성까지 정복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게 되어지자 이제 가나안 족속들은 큰 위험을 느끼게 되었죠. 어, 그래서 아이성에서 멀지 않았던 그 기브온 족속들이 어, 이전에 구 장의 말씀과 같이 어, 기브온 족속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여서 자기들이 먼 곳에서 온 사람들처럼 꾸미고 어, 그리고 여호수아를 찾아가서 화친을 어, 맺어버립니다. 어, 여호수아 그 백성들을 속이고 어, 그렇게 화친을 맺은 것이죠. 어, 그런데 기브온 족속은 어디 있었습니까? 어, 요단강이, 요단강이 있고 그 남쪽 이제 오른쪽이 여리고성, 그리고 아이성, 그리고 기브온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별로 멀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 그들에게 속은 이후에 어, 삼 일 만에 그들을 찾아냅니다. 어, 그래서 그들이 정말 우리와 가까운 곳에 있는 민족이었구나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어지죠. 어, 다시 말하면 그들도 우리가 정복해야 될 백성들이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있던 적들과 화친을 맺은 그 족장들을 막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원망합니까? 그들을 발견하고 그들과 그들을 치려고 해도 이것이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어, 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군을 앞에 두고도 그 약속 때문에 어, 이들과 싸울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들이 어쩔 수 없이 속았지만 이것을 파기할 수가 없었어요. 어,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었던 어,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기브온은 이스라엘이 두려워서 화친을 맺어 죽음을 면하였지만 어, 그들에게는 또 다른 죽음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십 장에 있는 말씀인데, 어, 그 기브온 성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던 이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에 있던 왕이 이제 그 기브온의 배신에 대해서 어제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들은 어, 아이성보다 크고 어, 그들은 강한 자들이었다. 그들은 다 강한 자들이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 자신들을, 자신의 이 가나안 족속들을 땅에서 이렇게 강한 족속이 우리를 배신하고 이스라엘 편에 선다면 지금도 위협이 되고 있는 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에게 더 큰 우리가 어, 패배를 어, 당할 거기 때문입니다.
어, 또 이 기브온의 이 기브온 성은요, 큰 성이기 때문에 어, 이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에 어, 정말 이 이스라엘에게 어, 붙어있는 이 가나안, 이 기브온 족속이 굉장히 큰 위협이 되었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들이 원래는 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연합군을 결성을 했지만 이제 계획을 바꿔서 어, 우리를 배신한 그 기브온 족속을 치려고 한 것입니다. 어, 그렇게 전쟁이 시작이 되니까 이 기브온 족속이 어떻게 합니까? 어, 이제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어, 기브온 사람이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진언하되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들의 왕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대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자기들이 아쉬워서 또 두려워서 여호수아를 속이고 억지로 맺은 화친입니다. 어, 그런데 낯짝도 두껍게 어, 그들을 속여서 한 어, 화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도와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어, 그런데 놀랍게 이 속아서 맺은 화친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깨지 않고 어, 그들을 모른 척하지 않고 그들을 돕기 위해서 모든 군사와 용사를 동원하여서 그들에게로 출발을 합니다. 어, 원래는 정복해야 될 민족이었어요. 그 기브온 족속은 정복해야 될 족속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속아서 이것을 맺었으니 지금 그들에게 당하고 있는 이 악한 것들, 이 전쟁이 어, 정말 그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더 기쁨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아, 우리를 속이더니 잘 됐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진멸이 될 민족인데 우리가 그냥 어, 손 안 대고 코 푸는 것처럼 그냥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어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였던 그런 뭔가 심판으로 여겨도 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렇게 속은 것, 그래서 굳이 그 약속을 지킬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또 가는 척을 하면서 시간을 끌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막 원망하고 있었잖아요. 당신들이 여호수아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그렇게 그들과 화친을 맺었다. 그러니 이렇게 해서 그들이 좀 멸망을 하거나 기브온이 이제 진멸이 된다라면 어찌 보면 우리 백성들의 마음들도 좀 풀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아, 이건 너무 위험하고 너무 손해 아닙니까? 어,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어, 그들은 자신들의 땅에서 함께 힘을 모아 살아가던 가나안 족속을 배신한 자들이잖아요. 뭐 만약에 이게 잘 돼가지고 뭐 어떻게 기브온이 살아나서 이제 좀 이제 좀 잘 됐어요. 그러면 또 그들이 뭔가 배신해가지고 우리를 또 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한 번 배신한 사람이 두 번은 배신을 못 하겠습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속음, 속여서 한 맺은 화친이니 그들을 믿는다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그 약속을 지키는 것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뭐 여호수아가 너무 착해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뭐, 이 뭐 화친을 맺을 때 뭔가 뭐 특약을 좀 이렇게 잘 뭐 잘못 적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여호수아는요, 이 기브온을 돕기 위해 나갔던 건 무슨 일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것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이것을 했어요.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요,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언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니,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한 화친이에요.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줄을 알고 찾아왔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 아래에 있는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한 것이 결국 하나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럼 여호수아가 주도했으니까 여호수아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어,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그냥 여호수아에게 야, 네가 맺은 거니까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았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팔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때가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여호수아가 했던 그 약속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수 없다는, 한 사람도 너희를 당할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대로 간 거예요. 그리고 어땠습니까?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그 속은 언약을 통해서 또 적군이었던 그 기브온을 돕기 위해서 쉬지도 않고 갔거든 거예요. 쉬지도 않고 갑니다. 쉬지 않고 가서 어떻게 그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바로 그냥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 패배에서 도망하는 자들에게는요, 또 큰 우박을 내리셔서 그들을 어, 죽이셨어요. 칼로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 여호수아의 이 기도를 통하여서 그 전쟁이 그들을 다 진멸할 때까지 그 해가 또 달이 멈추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 기브온을 돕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아모리 다섯 왕을 다 잡고요, 처형함으로써 이 가나안 남부 정복을 이제 승리를 거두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약속에 대해서 누구보다 진심이신 것 같아요. 자신의 백성이 어리석게 속아서 물리쳐야 될 그 적군과 하게 된 그 약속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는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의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께서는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 약속한 것을 지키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 신앙이 그 뒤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천대까지 가다가 그 신앙이 끊어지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거 천대라고 얘기한 거 좀 너무 과한 것 아닙니까? 어, 여러분 붕어빵을 사러 가면 때론 가끔 그런 적이 있죠. 붕어빵 오천 원어치 사면은 그, 그 주인이 뭐라 그럽니까? 얼마예요? 물어보면 뭐라 그래요? 오천만 원이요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오천 원을 오천만 원이요 이럴 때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어떻습니까? 그냥 대충 웃으면서 예 하면서 오천 원을 이제 드리죠. 음. 왜 우리가 그냥, 그냥 웃으면서 그냥, 그냥 합니까? 어, 그건 전혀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어. 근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거짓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에요. 오늘 말씀과 같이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우박을 내리시고 해를 멈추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라면 주님 반드시 그 삶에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고 사랑을 베푸실 능력이 있는 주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약속에 진심이시고 약속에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약속을 굳게 믿고 이 약속을 증거하는 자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여러분 증거하는 자들이잖아요. 여러분이 말씀을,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어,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의 말을 사람들이 어떻게 듣기를 원하십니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붕어빵 장수와 같이 현실성 없는 말들로 그들이 어, 듣게, 듣기를 원하십니까? 농담처럼 그냥 안 들어도 그만인 것처럼 그냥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대충 그냥 웃어 넘길 만한 것으로 여러분 여겨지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이 그들에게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고 정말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만한 그런 진리의 말씀으로 들려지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진실하게 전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속아서 맺은 이 언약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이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지킨 것처럼 우리도 약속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따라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이 힘 있는 증거가 되어지고 정말 우리가 그것을 통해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며 구원을 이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에 속아서 그 잘못된 언약을 맺었지만 그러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서 담대하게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백성으로서 이 땅에 우리의 말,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이 또 정직한 삶, 하나님의 그 진리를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내 삶에 내가 전하는 그 복음이 그들에게 그냥 웃어 넘기는 농담처럼 여겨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그 진심이 그들 가운데 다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의 구원의 열매가 맺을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과 성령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 가정이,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 놀랍도록 하나님의 천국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그들이 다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